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원정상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면 발로란트에서 낮은 프레임에서 킬할 때마다 오 프레임씩 올리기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레임, 여러분들 프레임이 뭐냐면은 일 초에 찍히는 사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화면이 프레임이에요. 그 화면이 일 초에 몇 번 움직이냐. 이제 예를 들면 백 프레임이다. 그럼 백 장이 찍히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백 장의 부드러운 사진들이 여러 번 움직여서 우리가 동영상처럼 느끼는 거예요. 근데 이 프레임을 낮춰서 시작을 하고 과연 킬을 할 때마다 올리면 어떤 느낌일지 발로란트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일단 프레임을 오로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제가 구칠님이 하는 걸 봤는데 구칠님한테 그래서 어? 구칠님 그 이거 컨텐츠 저 해봐도 되나요? 했는데 다른 사람도 많이 한다고 그냥 본인도 그냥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이겁니다. 모든 상황에서 에프피에스 제한, 이걸 오로 해볼게요. 어이씨, 뭐야? 와, <laughs> 잠깐만, 여기서 킬을 한, 이 상태에서 킬을 할 수 있다고? 와, 잠깐만, 여러분들, 야, 총도 이상하게 보여. 뭐야 이거 왜 이래? 야, 잠깐만, 야, 오 프레임 개오바다. 잠깐만, 한 십오 프레임. 어, 좀 나아. 그래도 야, 게임 <laughs> 그냥 일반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거의 일반 게임에서 했을 때, 야, 잠깐만, 야, 프레임 낮으니까, 야, 이것도 야, 렉이 걸리는데, 잠깐만, 야, 이거 <laughs> 렉 걸려. 나 바인드 나쁘지 않아요. 바인드 나쁘지 않아요. 오케이, 레이즈 let's go.
난 내 마지막 순간도 내 장례 시야 차단.
Oh shit, oh shit, 어, 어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죽였어. 야, 빨리 프레임 올려. 드려. 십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어떻게 죽인 거야 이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야, 프레임 올려, 프레임 올려, 프레임 올려. 이십이 잘 할만하다.
받아라.
뭐야, 쉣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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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프레임 올리고 갔어야 됐는데. 아, 까비. 야, 근데 샷건이 답이다. 좋다, 이거. 좋다, 좋다, 좋다. 오, 야, 이제, 이제 조금 좀 나아졌어, 이거 생각보다. 은근 쾌적합니다, 지금.
이벌라 일 킬당 이만 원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씨. 어, 못 가겠다, 못 가겠다, 못 가겠다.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Good. 와!
끝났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미친, 씨! 아! 걔 변태 아니야, 이거. 야, 제트는 그럼 연막이었다는 거야? 아니, 양동작전 뭐야? 아니, 깜짝 놀랐네. 이번 라운드로 해주시면 안 됩니까? 네, 잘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
폭탄 받아라. 파티를 열어볼까?
<laughs> 다음 라운드로 해주시면 안 됩니까? 오케이, 지금 현재 사십 프레임. 나름 이 정도면은 할만해요. 발로란트를 못 즐길 정도 아닙니다, 지금.
이번 라운드랑 저번 라운드로 해서 각각 이만 원 해서 이만 원으로 받을래 아니면.
다음 라운드 이 킬시 삼만 원 할래.
이 킬시 삼만 원이지, 당연히. 오케이, 지금 간다, 이 킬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아! 주변 죽일 수 있어, 나. 아!
아니면 이번 판 라운드 몇 대 몇으로 이기는지 예상하면 오만 원 기억.
자, 우리 팀이 십삼 대 육으로 이깁니다. 오케이? 자, 프레임 이제 육십오 프레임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정도면은 그래도 발로란트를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야, 잠깐, 이거 단발성이 오히려 더 잘 되지 않을까, 이거?
재장전 중.
아, 미친, 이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이스! 자, 이제 바로 지금 삼 킬 했으니까 지금 팔십 프레임이죠, 그러면? 오, 뭔 차이지? <laughs> 올 것 같은데?
여기야.
아! 개새! 오, 쉣. 이 정도면은, 야, 근데 게임 할 수 있겠다. 팔십오 프레임이면.
A 지점 폭탄 받아라. 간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오퍼 큐큐는 좀 어렵다. 이게 미친놈이 많네. 그래도 상대방의 희망을 줘야. 아, 잠깐만. 야, 이 점만 따면 벌써 그거잖아. 야, 빡게임 해야겠는데, 이러면? 아이씨. 어? 어? 어?
아군이 한 명 남.
<laughs> 제발. 아, 힘. 아, 까비. 야, 잠깐만, 이거 팔 대 육으로 해야 되는데? 개빡게임 해야겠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심지어 근데 내가 네온한테 죽은 것도 아니야. 또 죽인 건 제트네. 미친, 뭐지 이게? 야, 한 번도 지면 안 되는데? 삼만 원으로 대 하는 대신 바꿀게 주는데 이것도 못 맞추면 아무것도 없음. 오케이, 바꾸겠습니다. 십삼 대 팔. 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쉣! 퍽! 잘 잡았는데. 있다.
좀 버- 고마워.
아, 뭐지?
안녕. 폭탄 간다.
아! 야, 이거 프레임 높았으면 끌어치기 됐어, 이거. 아이, 프레임 탓이야, 아무튼. 아, 이제 다 이겨야 되는데? 아, 야, 빡게 맞아. 아, 마음이 아파, 진짜. 아, 못하는 사람들 게임할 때 소리 지르고 욕함? 내가 진짜 프레임만 높았어도 진짜 방금 탄 안 튀었어.
스파이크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상대방을 너무 약하게 봤다. 상대방 강하구나. 트롤이라고? <laughs> 이십삼 킬인데 어떻게 트롤이야? 게임 엠브이피인데. 레이저 오퍼 스킨?
좀 나눠줄 사람.
<laughs> 세호야 또 속냐? 어 깜짝이야 씨.
뒤에서 적 발견.
뭐야? 야 이 개, 아이 아니 깜짝 놀랐네 씨. 간다 간다 뿅 간다.
받아라. 파티를 열어볼까?
아 씨, 궁 잘못 썼다. 아 개씨.
콜라니까. 셋이다.
뭐야? <laughs> 야, 다 죽였는데? 뭐야? 어? 야이 개씨, 음성 녹취지. 아이, 아니 여기서 설치를 지금 할 수가 없는데. 아니 개 깜짝 놀랐는데 뭔 소리야 이거. 몬스터 씨. 어 뭐야 깜짝이야.
A에서 적 발견.
아 이것도 낚시인 줄 알았네.
습니다. 절약왕 달성.
오호! 아니 사 케이 미쳤는데? 백오십오 프레임. 오, 이 정도면 백사십사 헤르츠를 쓰는 느낌이네요 지금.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 솔직히 게임 할만하거든요?
스파이크 설치. 저리 꺼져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류탄. 폭탄 간다.
아 이거 진짜 아깝네 이거. 끝났네. 어. 그러면 총 백칠십오 프레임으로 마무리를 했네요. 야 근데 개빡세네 이거. 삼십삼 킬을 해도 백칠십오 프레임이네. 이거 이백사십 헤르츠가 안되네.